전하, 전하를 위해 특별히 하동 녹차를 다려왔습니다.
녹차? 요즘 누가 그런 걸 끓여 먹느냐? 이렇게 편리한 티백이 있거늘. 그건 그냥 넣어두거라. 아니, 이런 발칙한!
전하, 하동 녹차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우수한 차나무 재배 조건에 기인하여 다른 지역에서 생산되는 녹차보다 내용 성분, 맛, 품질 등 모든 면에서 우수함이 입증된 차이온데 어찌 티백 같은 것들과 비교를 할 수 있겠나이까?
미안하다.
일단 한번 드셔보시고 판단해 주옵소서, 전하.
향은 좋구나.
전하, 하동 녹차의 맛이 어떠하신지요?
조, 조, 조. 정말 맛있다. 좋아.